이번 영상에서는 blender의 가장 기본이 되는 오브젝트 모드 사용법에 대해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blender를 실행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상자와 카메라 그리고 라이트 이렇게 화면에 보이는데요. 현재의 모드가 바로 오브젝트 모드이고 화면 좌측 위에 이 부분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 toolbar에서는 가장 위에 사각 점선 버튼이 활성화되어 있는데요. 선택 기능을 가진 버튼입니다. 다른 선택 기능도 더 있겠지만 가장 많이 쓰이는 사각 선택 tool로 마우스 왼쪽 버튼을 이용해서 사각형을 만들면서 선택하는 방식입니다. 오브젝트 하나를 클릭해서 선택할 수도 있고 바탕을 클릭해서 선택을 해제할 수도 있습니다. 다른 설명을 위해서 카메라와 라이트는 outliner 창에서 눈을 꺼서 잠시 숨겨두겠습니다. toolbar의 선택 tool 밑에는 둥근 흰색 점선 모양의 tool이 있는데 3D 커서라는 tool입니다. 이 기능은 다음에 다시 다루도록 하고 우선 좀 더 아래에 있는 화살표 모양의 이동 tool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상자가 선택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 tool을 누르면 상자의 화살표가 나타나게 되고 화살표 하나를 골라서 클릭하여 움직여보면 화살표 방향으로 상자가 움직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blender에서도 실행 취소는 Ctrl Z인데 화살표 방향으로 움직인 뒤에 실행을 취소해서 상자를 제자리로 가져다 두었습니다. 이번에는 두 개의 화살표 사이에 작은 사각형들을 선택해서 움직여보면 두 개의 화살표 방향이 함께 적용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화살표들의 중앙에 흰색 둥근 선도 클릭해서 움직여보면 화살표 방향과 상관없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데 움직인 위치의 좌표를 확인하기 어려워서 가급적이면 화살표들을 이용하시기를 권장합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화면에 바둑판 선처럼 그려진 그리드 선들이 보이는데 이 선들의 사각형의 한 칸의 크기는 1m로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상자를 움직일 때 어느 방향으로 몇 미터를 움직였는지가 좌표가 되어줍니다. 처음 상자가 있던 자리가 바로 3차원 좌표로는 XYZ가 각각 0, 0, 0이 됩니다. viewport의 우측 상단에 각각 X는 빨간색, Y는 초록색, Z는 파란색으로 표시되고 있는 것이 보일 것입니다. 3D에서는 이것을 각각의 축 방향이라고 부릅니다. 이번에는 상자를 원하는 거리만큼 입력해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살표의 Y축을 클릭해서 움직일 수 있는 상태에서 viewport 좌측 상단을 보시면 움직이고 있는 거리를 실시간으로 볼 수 있는데 이때 키보드 숫자 3을 입력합니다.
그러면 상자가 정확히 Y축으로 3m를 이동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마이너스 5를 입력해 보면 반대쪽으로 5m를 이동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른 축들도 같은 방법으로 연습해 보시면 좋습니다. 이러한 이동은 이동 툴이 아닌 선택 툴 상태에서도 가능합니다. 우선 툴바에서 선택 툴을 누르고 상자를 선택한 상태에서 단축키 G를 누릅니다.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상자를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데, 이때 키보드 Y를 눌러주면 상자가 Y축으로만 이동되는 상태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바로 숫자키 5를 누르면 상자가 Y축으로 5m를 이동하게 됩니다. 요약하면 상자 선택, 단축키 G, 축 방향, 이동 거리 순서입니다. 다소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다른 축 방향들도 같은 방법으로 차근차근 연습해 두시면 매우 편리합니다. 이번에는 이동 툴 밑에 있는 회전 툴을 설명하겠습니다. 상자를 선택 후 회전 툴을 누르면 축 방향별로 색 구분되는 둥근 선들이 보이게 됩니다. 각각의 축 방향 선을 클릭해서 움직이면 상자가 회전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때에도 viewport 좌측 상단에는 회전 중인 상자의 각도를 수치로 보여주는데, 원하는 각도를 키보드에 숫자로 입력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동 툴과 마찬가지로 회전 툴도 선택한 상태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선택 툴을 누르고 상자를 선택한 상태에서 단축키 R을 누르면 상자가 자유롭게 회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축 방향을 키보드로 입력하면 해당 축 방향으로만 회전하게 되고, 이어서 원하는 각도를 키보드에서 숫자로 입력해서 회전시킬 수 있습니다. 요약하면 상자 선택, 단축키 R, 축 방향, 회전 각도 순서입니다. 이번에는 회전 툴 밑에 크기 조정 툴입니다. 앞서 사용한 툴들과 비슷한 방식이라 좀 더 쉽게 배우실 수 있으실 겁니다. 역시 축 방향별로 크기를 조정할 수 있는데, 흰색 둥근 선 안을 클릭해서 움직이면 모양이 유지된 채로 크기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이 크기 조정 툴 역시 선택 툴 상태에서 단축키 S를 눌러서 활성화시킬 수 있고, 축 방향과 숫자키를 입력해서 몇 배로 크게 만들 것인지 줄어들게 할 것인지를 정해줄 수 있습니다. 오브젝트 모드에서는 지금까지의 이 몇 가지가 가장 많이 사용되는 주된 기능이 됩니다.
이번에는 그 외에 다른 tool도 좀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기 조정 tool 아래에 있는 tool을 눌러서 상자를 선택하면 이동과 회전, 크기 조절의 기능이 모두 들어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모든 기능이 들어있어서 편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조심스럽게 클릭해서 움직여야 하므로 불편한 느낌이 조금 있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아래에 있는 연필 tool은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낙서도 할 수 있는데요. 사실 단순한 낙서 외에도 다른 용도로 사용할 수도 있지만 역시 중요하지는 않으므로 다음에 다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아래에는 측정 tool입니다. 정확한 크기나 길이에 민감한 모델링을 해야 할 때는 편리하지만 컨셉 아트 작업에서는 그다지 많이 사용되지 않아서 역시 다음에 다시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object를 삭제하거나 추가하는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우선 삭제하고자 하는 object를 선택 후 키보드의 Delete 키를 눌러서 삭제할 수도 있고 키보드의 X를 눌러서 삭제할 수도 있습니다. 주로 오른손으로 마우스를 사용하게 되면 X를 더 많이 사용하시게 될 것입니다. Object를 추가하려면 viewport 상단에 Add 메뉴를 눌러서 Mesh라는 메뉴의 하위 메뉴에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Add의 기능에는 무척 다양한 기능들이 많이 보이지만 모두 알아야 하는 것은 아니고 꼭 필요한 일부만 배울 것이기 때문에 너무 어렵게 느끼실 필요는 없습니다. 우선 상자를 선택해서 추가해 봤습니다. 3D tool은 단축키를 많이 사용하는 편입니다. 가급적이면 앞으로 설명드린 기능들도 단축키를 익숙하게 연습해 두시면 좋은데, 지금의 object 추가도 Shift A라는 단축키를 눌러서 mesh 안에 여러 object에서 선택해서 추가할 수 있습니다. 몇 개의 object를 더 추가하기 위해 기존 object를 잠시 옆으로 옮깁니다. 추가될 때마다 같은 곳에서 object가 생성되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사실은 3D 커서라는 곳에서 생성되는 것이고, 다음에 toolbar에서 선택 tool 아래에 있던 3D 커서 tool에 대해서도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object를 추가할 때의 세부 옵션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Object를 추가하게 되면 viewport 좌측 아래 작은 창을 클릭해서 열어볼 수 있는데, 창 안에 각각의 옵션들을 조정해서 추가된 object의 모양과 크기 등을 정할 수 있습니다. 이 옵션들 모두를 잘 알아야 하는 것은 아니지만 대체로 위쪽에 한두 가지쯤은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조정 후에는 바탕화면을 클릭하면 옵션 창이 사라지게 되고 다시 조정할 수 없게 됩니다.
물론 조정이 아니라 수정하는 방법이 있는데 차후에 Edit Mode라는 것을 배우면서 자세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Object를 복사하기 위해서는 Ctrl C와 Ctrl V를 사용하셔도 되지만 좀 더 많이 사용하는 단축키는 Shift D입니다. 이 Shift D를 사용하면 복사가 되면서 바로 이동하기가 활성화되는데 축 방향과 이동거리를 차례로 입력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단축키로 Shift R을 누르면 바로 전에 했던 행동을 반복할 수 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 규칙적인 작업을 하는데 매우 편리한 기능입니다. 실행 취소인 Ctrl Z를 눌러서 모두 취소하고 다시 Ctrl Shift Z를 눌러서 다시 실행해 봤습니다. 그리고 사각 선택 tool로 모두를 선택할 수도 있고 단축키 A를 눌러서 viewport의 모든 object를 한 번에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선택한 object들을 단축키 X를 눌러서 삭제했습니다. 또 다른 삭제 방법은 outliner에서 직접 선택해서 지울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번에는 outliner 아래에 있는 옵션 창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작은 노란색 사각형이 활성화되어 있어야 하고 창 안에는 위치, 회전, 크기라는 Location, Rotation, Scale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Viewport의 상자를 이동시키면 이 창 안의 각 좌표들도 수치가 실시간으로 바뀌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곳에 직접 수치를 입력해도 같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회전과 스케일도 각각 수치를 입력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toolbar에서 가장 아래에 있는 tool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이 tool도 object를 추가하는 기능이 있는데요. 기존 Add와는 조금 다르게 추가할 수 있습니다. 우선 Shift A를 눌러 판을 추가한 뒤에 조금 크게 만들어줍니다. 그런 다음 새로 배우려는 추가 tool을 누르고 평면에 커서를 가져가면 작은 그리드가 따라다닙니다. 평면을 클릭해서 사각형을 그리면 바로 높이까지 지정할 수 있고 원하는 높이에서 클릭하면 상자가 추가됩니다. 기존의 Shift A로 추가하면 object의 중심이 기준이 되는데 이 방법으로 하면 물체의 표면이 기준이 됩니다. 좀 더 편리한 것은 추가된 다른 물체의 표면에도 또 맞춰서 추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편리한 것은 사각형을 만들어 높이를 지정할 때 컨트롤 키를 누른 채로 주변 상자의 윗면에 커서를 가져가면 같은 높이로 맞춰서 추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기능은 사실 스케치업이라는 3D tool의 편리한 장점을 비슷하게 만든 것인데, 버전이 업그레이드 될 때마다 차츰 더 편리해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 tool로 다른 다양한 object들도 추가해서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object mode에서 자주 쓰게 될 만한 기능들을 설명드렸습니다. 3D 프로그램들은 그 옵션을 자세히 하나하나 설명하게 되면 무척 지루하고 나중에 기억도 잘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가급적 꼭 필요한 부분들만을 설명드리고, 자세한 버전의 설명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는 따로 영상을 추가할 예정입니다.